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제사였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가 드러나면 그 사람은 죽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을 대신해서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죽게 하고 그 희생제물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 희생제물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약시대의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사사였던 시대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무너졌습니다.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이 됐습니다. 제사장으로 사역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실이 아주 나빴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제사에 관한 규정도 무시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고 있으면 제사장의 하인이 갈고리가 3개 달린 삼지창을 들고 와서 고기 삶는 가마솥에 삼지창을 마구 찔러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무엇이든지 제사장 몫으로 가져갔습니다. 심지어는 사람들이 희생제물에서 기름을 떼어내 제단에서 불로 태우기도 전에 제사장의 하인이 와서 제물 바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제사장님께 구워드릴 고기를 내놓으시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삶은 고기가 아니라 날고기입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는 사람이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제사장 하인에게 항의합니다. 아니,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중에 제사장님이 가져가셔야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도 전에 그 고기를 가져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먼저 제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테니까 그 후에 원하는 것을 가져가십시오. 그러면 제사장 하인이 제물을 드린 사람을 윽박질렀습니다. 아니요! 지금 당장 내놓으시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강제로 빼앗겠소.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하니 일반 백성들의 신앙은 그 당시 어떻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가나안 주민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은 바알이 비를 내려주는 풍요의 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또 바알의 아내 아스타롯도 함께 섬겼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그의 아내 아스타롯이 성적으로 결합할 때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땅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해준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제사의식에서는 바알을 성적으로 자극하기 위해서 신전 여사제와 음란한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들의 종교의식이 신전에 모여서 여사제들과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일상생활은 성적으로 얼마나 문란해졌겠습니까?
가나안의 풍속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지경입니다. 그들은 가까운 친족과 근친상간을 행했습니다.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는 동성애를 행했습니다. 심지어는 짐승을 상대로 변태적인 성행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습니다. 그 외에도 그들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일들만 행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해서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또 그들은 점쟁이나 귀룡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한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찾아가서 자신들의 미래와 길흉화복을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일들을 아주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주민들은 이런 일들에 찌들어 살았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도 타락했고 성적으로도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주민들에게 동화돼서 하나님께서 가증 여기시는 이 가나안의 풍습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무너지자 그들의 삶도 무너졌습니다. 예기치 못한 환란이 닥쳤습니다. 블레셋이 철기로 무장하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에는 철로 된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철기로 무장한 블레셋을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처참하게 패해서 약 4,000명의 병사가 전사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다급해지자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왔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전쟁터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틀림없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실 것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지는 않고 단순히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힘을 전쟁에 이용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용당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다시 패하여 보병 3만 명이 죽었습니다. 오히려 지난번보다 더 크게 패했습니다. 언약궤를 안 가져왔을 때보다 더 크게 패했습니다. 살아남은 자들은 이제 전의를 상실하고 각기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한날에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놀라서 그만 의자 뒤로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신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다곤 신전에 가지고 들어가서 다곤 신전 앞에 두었습니다. 다곤은 블레셋 족속이 섬기는 신으로 상반신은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고 하반신은 물고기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 농업에 풍년을 가져다주고 어업에 풍어를 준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다곤 신이 이번 전쟁에도 자기들에게 승리를 줬다고 생각하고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은 언약궤를 다곤 신에게 전리품으로, 진상품으로 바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블레셋에 재앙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다곤 신전에 들어가 봤더니 다곤이 하나님의 궤 앞에 넙죽 엎드려서 땅바닥에 얼굴을 쳐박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또 갑자기 블레셋의 쥐들이 우글우글거리더니 밭의 농작물을 다 망쳐놓고 사람들에게 전염병을 퍼뜨렸습니다. 사람들이 악성종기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사람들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두드러기가 나고 피고름이 줄줄 흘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신이 지금 우리를 치는구나. 우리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여기에 두면 안 되겠구나. 이스라엘 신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무섭게 치신다. 블레셋 방백들은 회의를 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새끼에게 젖을 먹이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게 하고 그 송아지들은 우리에 가두었습니다. 수레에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싣고 금쥐와 악성 종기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금덩어리들로 상자를 채웠습니다. 그러자 그 암소들이 벧세메스를 향해서 곧장 걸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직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본 적이 없는 암소들이 마치 오랫동안 훈련받은 황소처럼 능숙하게 수레를 끌고 가는데 큰 길에서 좌로나 우로나 벗어나지 않고 똑바로 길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암소들이 자기 새끼들이 그리워서 구슬프게 울면서도 뒤로 돌아가지 않고 벧세메스를 향해서 앞만 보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입니다. 울면서 자기 새끼들을 그리워하면서도 뒤로 돌아가지 않고 벧세메스를 향해서만 나아갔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이 놀라운 광경을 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신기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들에서 밀을 베고 있다가 고개를 들어서 언약궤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들은 나무 수레를 쪼개서 장작으로 삼고 그 암소 두 마리를 번제물로 살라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얼마 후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호기심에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언약궤는 함부로 손대서는 안 되는 성물입니다. 그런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겁도 없이 함부로 언약궤를 건드렸다가 그 안을 들여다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셔서 하루에 70명이 죽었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제야 하나님의 위엄을 깨닫고 한탄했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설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디로 보내야 좋단 말인가?
그들은 기럇 여아림 주민들에게 전령을 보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왔으니 당신들은 내려와서 이것을 좀 가져가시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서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게 세워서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했습니다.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들어간 지 20년이 됐고 그 기간에 이스라엘 온 족속은 하나님을 사모했습니다. 그 사이에 어린 사무엘이 장성해서 이스라엘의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사사가 됐습니다. 사무엘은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타롯 우상을 자기들 가운데서 없애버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겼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쳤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온 백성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온종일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들은 지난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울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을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가나안 풍습을 따랐던 것을 회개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렇게 울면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있다는 첩보가 블레셋 사람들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급히 병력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왔습니다. 그 미스바 광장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치면 그들은 다 전멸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철기로 무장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번번이 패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사무엘에게 간청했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그때 사무엘은 이스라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무엘이 드린 번제는 엘리의 두 아들이 드린 제사와는 달랐습니다. 사무엘상 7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랍니다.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사무엘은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번제는 제물을 불로 태워서 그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번제의 특징은 희생제물의 일부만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전부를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는 완전한 헌신과 철저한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헌신과 철저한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과 헌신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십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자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진영에 큰 우레를 쉴 새 없이 내리셨습니다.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다. 하늘은 청청하게 맑은데 블레셋 사람들에게만 벼락이 끊임없이 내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기이한 기상현상을 보고 크게 당황했습니다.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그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패닉 상태가 됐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실감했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이 사기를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싸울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싸우려 왔다가 싸움이 붙기도 전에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치는 블레셋 군인들을 미스바에서부터 시작해서 벳갈 아래까지 뒤쫓아가며 그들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생각지도 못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철기로 무장한 그 무시무시한 블레셋 군대를 너무나 가볍게 이긴 것입니다.
사무엘이 돌 하나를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러분 따라하셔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래서 그 돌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지었습니다. 에벤에셀이란 도움의 돌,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전쟁에 이긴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철기로 무장한 블레셋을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큰 우레를 내려서 블레셋을 쉽게 이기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블레셋을 물리친 것을 기념하는 돌이 에벤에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아무리 어려운 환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렇게 쉽고 가볍게 해결되는 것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에 굴복했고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을 막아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모든 성읍을 다 되찾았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도 평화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고 사무엘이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드렸더니 이런 놀라운 변화가 순식간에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회복되자 그들의 삶도 회복됐습니다. 빼앗겼던 성읍들을 회복했습니다. 이웃 주민들과 평화도 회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삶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환난이 닥칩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병마가 찾아옵니다. 내 앞길을 막는 원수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이 환난을 이길 수 있습니까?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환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런 환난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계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극복합니까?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내리는 환난을 이깁니까? 시편 127편 1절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은 다 헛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수고는 다 헛수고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떤 환난도 쉽고 가볍게 이길 수 있습니다. 예배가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십시오. 내 힘만으로 살겠다고 발버둥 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쉽고 가벼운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회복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소홀히 했던 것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그동안 내 힘만 의지하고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제부터 예배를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